저는 올해 서른일곱 살이 되었고 조금은 규모가 있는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식당을 처음부터 이렇게 크게 시작했던 건 아니었죠. 부모님이 하시던 곳을 물려받아서 식당을 운영하다가 지금은 약간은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전향하려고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그 결과 생각보다 가게는 더 승승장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몇 군데의 다른 컨셉의 식당을 더 시작하게 되었고 남들에 비해 조금은 빨리 성공의 단맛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런 제게도 남들에게는 차마 말 못할 사연이 있어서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네요. 일단 핑계로 들릴 수도 있겠지만 일에 집중해서 사느라 그런 것도 있고 여자에 대한 믿음이 많이 사라지는 계기가 생겨서 저는 아직까지 미혼으로 지내고 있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고민은 친구였던 놈의 아내와 사랑을 나누게 되었고 그 사실을 친구가 알게 되면서부터입니다. 어릴 때부터 저는 부모님의 가게가 엄청 바쁘셨기 때문에 항상 학교를 다녀오면 매일같이 부모님을 도와서 가게 일을 돕기 바빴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많은 친구들과 어울리지는 못하게 되었고 어느 순간부터는 제가 학교에서 괴롭힘을 당할 뻔한 상황까지 생겼었습니다. 하지만 그땐 제가 워낙 숫기도 없고 말주변도 뛰어나지 않아서 학교에서는 조용히 지냈는데 오히려 그 덕분인지 주변 친구들은 저를 괴롭히는데 흥미를 잃게 되었고 저는 또래 친구들과 크게 다를 바 없이 학창시절을 지내게 됐었죠. 그렇게 성인이 될 때까지 학창시절 친하게 지냈던 몇몇 친구들만 봐오면서 지내왔었죠. 몇 년 전 일입니다. 어느 날 친구들과 술을 한잔 마시는데 동창회를 하는데 친구들이 다 같이 나가자고 하더라고요. 사실 저는 내키지는 않아서 참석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어릴 때 기억은 그다지 좋지 않았었기에 별로 나가고 싶지 않았죠. 그런데 그때 친구의 한마디가 제 마음을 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너 지연이도 이번 동창회 모임에는 참석한다는데 너 진짜 안 나가려고. 지금은 이렇게 사업도 성공해서 잘 사는데 지금 이런 모습 보여주고 싶지 않냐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일초의 망설임도 없이 동창회를 꼭 참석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짝사랑했던 그녀도 동창회에 나온다고 하니 어떻게든 나가고 싶었죠.
그때는 정말 말주변도 없어서 바라만 보고 마음을 애태웠던 여자인데 제 마음, 가슴속에 묻어두었던 감정이 다시금 살아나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렇게 동창회 모임의 날이 다가왔고 거의 이십 년 가까이 한 차례도 보지 않다가 만나니까 누가 누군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하지만 딱 두 명은 정확하게 얼굴을 보자마자 옛날 생각이 나서 바로 알겠더군요. 한 명은 제 짝사랑이자 첫사랑이었던 그녀였었죠. 어릴 때에 비해 나이가 많이 들어서 삼십 대 초반이 되었을 때라 풋풋함보다는 약간은 성숙해진 느낌이었고 옛날 얼굴이 조금은 묻어났지만 약간은 평범하게 변해 있더라고요. 그래서 첫사랑은 가슴에 묻어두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구나 싶었습니다. 그렇게 조금은 실망감을 안고 괜히 왔다 싶은 마음이 들었지만 막상 다들 오랜만에 보니까 반가워서 주변 동창들과 인사를 하고 있었죠. 그러다 눈에 들어온 한 친구. 그 친구는 잊을 수가 없는 얼굴이었습니다. 어렸을 때 저를 모함하고 따돌리려고 주동했었던 친구였었죠. 여전히 곱상하게 생긴 외모에 여자들이 잘 따를 만큼 잘생겼더라고요. 그 친구도 저를 보더니 다가와서 인사를 건네더라고요. 그동안 잘 지냈냐, 어떻게 지내냐 이런 형식적인 인사를 나누는데 사실 딱히 다시 보고 싶지는 않았던 친구였기에 껄끄러웠습니다. 그래서 별로 기분이 좋지 않아 대충 대답을 하고는 얼른 다른 자리로 몸을 옮겼죠. 그렇게 한참 동창회는 무르익어갔고 다들 술이 점점 취해가던 중에 그 친구는 제게 다시 다가왔습니다. 제가 먼저 말하지도 않았는데 제게 먼저 말을 하더라고요. 어릴 때 자신이 괴롭혔던 거 평생 후회했고 미안했다면서 정말 연락하고 싶었는데 네가 불편할까봐 차마 연락을 못했다고 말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본인은 어릴 때부터 가난에 찌들어서 생활이 힘들었는데 제 부모님이 돈을 많이 버셔서 그게 부러워서 어린 마음에 너무 짓궂었다고 사과를 하는데 솔직히 어릴 때 일이라 그럴 수도 있겠구나 싶었고 저는 괜찮다고 대답을 했죠. 그렇게 그날 동창회는 끝이 났고 제 마음속에 간직하던 첫사랑은 떠나보내게 되었고 제가 가장 증오했던 친구는 제 친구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몇 달 뒤에 저는 되게 괜찮은 여자친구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직원의 소개로 만나게 된 여자였는데 성격이 엄청 다정하고 착했습니다. 직업도 좋고 외모적으로도 예뻤기에 제가 적극적으로 대시를 해서 만나게 되었죠. 그 당시 여자친구는 저보다 열 살이나 어린 한참 연하였지만 본인은 연상을 좋아한다면서 제 부담을 덜어주더라고요. 그때는 정말 세상이 밝아 보이더라고요.
사업도 승승장구하던 시기였고 어리고 예쁜 착한 여자친구가 생겼으니 말이죠. 그리고 저도 나이가 나이인지라 결혼을 전제로 진지한 만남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여자와 결혼을 하게 되면 내 인생은 즐겁겠구나 싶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저는 동창회에서 만난 친구와 술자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술을 한참 마시다가 친구는 우리 다른 동창 친구들도 불러서 같이 여름을 맞이해서 여행을 가는 게 어떻겠냐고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사업을 확장하느라 바빠서 시간을 많이 내기 어려운데 아마도 여자친구와 가야 될 것 같다고 거절을 했더니 그 친구는 기왕 가는 거 자신도 여자친구 데려갈 테니 저보고 여자친구한테 말해서 같이 커플 여행 가면 되지 않겠냐고 제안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경험도 별로 나쁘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결국 네 명의 남녀 커플들이 모여서 여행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여행은 절대 가지 말았어야 할 참으로 비극적인 여행이 되었죠. 친구의 여자친구는 사진으로 미리 봤지만 역시나 엄청난 미인이더라고요. 외모와 몸매는 사실 제 여자친구에 비하면 훨씬 월등했고 나이만 빼놓고는 모든 게 더 완벽했었죠. 그냥 누가 보면 저 두 커플은 선남선녀 같고 연예인처럼 보이는 모습이었죠. 그에 비해 저는 평범한 삼십 대 초중반 남자였고 제 여자친구는 어리고 예쁜 상큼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게 저희 네 명은 일박 이일로 여행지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친구는 차량을 렌트하였고 저는 숙박업소와 음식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그 당시 친구는 사업을 준비하던 시기였고 제가 여유가 있었기에 굳이 금전적인 지출에 대해서 얼마씩 모으자고 하기엔 별로라는 생각에 제가 준비를 했죠. 그런데 여행을 가서 뭔가 기분이 더러워지기 시작하더군요. 여자친구는 제 친구의 사소한 농담에도 자지러지듯이 리액션을 하면서 장단을 맞추고 제가 불을 지피고 있는데 그 둘은 음식을 준비하면서 둘이서 야채를 씻고 오고 그러더군요. 그래서 저는 친구의 여자친구에게 말을 건넸습니다. 친구가 잘해주냐고 물어보니 별로 기분이 좋지 않은 듯 조용히 네 라고 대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친구 여자친구도 저처럼 별로 기분이 좋지 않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다 같이 준비한 음식과 술을 마시게 되었고 다들 점점 술에 취해가고 있었죠. 한참을 마시다 보니 저는 술에 취해서 정신을 잃고 잠깐 잠이 들었습니다. 눈을 떠보니 친구 여자친구만 혼자서 덩그러니 술을 마시고 있더라고요. 친구랑 제 여자친구는 어디 갔냐고 물어보자 앞에 바람 좀 쐬러 나갔다고 말하더군요.
근데 이게 도대체 무슨 말도 안 되는 상황인지 도저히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친구는 본인의 여자친구를 놔두고 왜 제 여자친구랑 바람을 쐬러 갔는지 너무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여자친구는 그런 둘을 놔두고 왜 혼자서 여기서 술을 마시고 있는지 이해가 안 됐죠. 그래서 저는 왜 혼자서 안 나가고 여기 계시냐고 했더니 그냥 피곤해서 쉬고 싶어서 방에 남는다고 했다더군요. 저는 기분이 불쾌해서 곧장 여자친구를 찾으러 밖으로 나갔습니다. 친구와 여자친구에게 전화를 수십 통을 해도 받지를 않더라고요. 너무 걱정도 되기 시작했고 화가 나서 다시 숙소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저 멀리 바닷가 등대 아래쪽에서 불빛이 보였습니다. 그쪽으로 다가가 보니 친구와 여자친구가 오고 있어서 저는 바로 욕을 했습니다. 내가 전화를 몇 통을 했는데 안 받냐고 온갖 짜증을 냈죠. 그러자 친구와 여자친구는 무음이었다고 말하는데 누가 그 말을 믿을 수 있을까요? 저는 당장 사실대로 말하라고 했고 여자친구는 오빠 미안이라고 하더군요. 정말 그 한마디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때 확신을 하게 됐고 친구에게 주먹질을 하려고 하는데 날렵하게 피해버렸고 저는 취한 상태여서 그 자리에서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러더니 친구였던 그놈은 풋소리를 내면서 웃는데 너무 자존심도 상했고 비참했습니다. 저런 정신나간 놈을 믿었던 제가 멍청했었죠. 그래서 저는 너네같이 더러운 것들은 살다가 생전 처음 본다고 말했고 앞으로 내 인생에서 절대로 눈에 띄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러고는 저는 택시를 타고 곧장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렇게 저는 살면서 가장 큰 배신감을 겪게 되었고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받게 되었습니다. 결혼까지 생각했었던 여자친구에게 그렇게 배신을 당하고 났더니 도저히 정신을 차리지 못하겠더라고요. 그 후로 며칠 동안을 일은 뒷전이었고 폐인처럼 술만 마셨습니다. 정말 정신 나간 사람처럼 웃다 울다 비참한 하루하루를 지내고 있었죠. 그러다 한 달 정도가 지난 뒤에 여자친구에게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새벽 시간에 잘 지내고 있냐고 카톡이 오는데 정말 너무 미웠지만 또 한편으로는 반갑기도 하고 말로는 표현이 안 될 그런 감정들이 들었습니다. 결국 저는 너무 멍청하게도 여자친구에게 답장을 하게 됐습니다. 네가 무슨 낯짝으로 감히 지금 나한테 연락을 하냐고 했죠. 그러자 그때 얘기를 하는데 자신도 술에 취해서 정신을 잃고 당했다고 하더라고요. 술에 취해서 바람을 쐬러 나왔을 뿐인데 그런 일이 벌어졌답니다.
저는 그 말을 곧이곧대로 믿었습니다. 아니, 사실 그 말을 믿고 싶었던 걸지도 모르죠. 그만큼 제게 있어서 그 당시 여자친구의 존재는 너무 큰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그런 여자친구를 용서를 하고 다시 만나게 되었지만 믿음이라는 건 한 번 무너지고 나니 도저히 회복이 안 되더라고요. 그렇게 겨우겨우 버티면서 만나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같이 밥을 먹다가 여자친구가 화장실에 간 사이 여자친구의 폰이 울렸습니다. 사실 여자친구가 의심스러워 비밀번호 패턴을 외워두었기에 바로 풀어서 확인을 했죠. 근데 평소 여자친구는 카톡을 썼는데 알 수 없는 메신저로 연락이 와 있더군요. 예상대로 여자친구는 아직도 제 친구라는 그놈과 연락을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여자친구가 그 친구놈에게 매달리고 있더군요. 친구는 여자친구가 너와 연락하는 거 불편해 하니까 이제 그만하라고 하고 있었고, 제 여자친구는 일단 만나서 얘기하자, 오빠를 너무 사랑해서 아무것도 못하겠다 이따위 내용을 보내고 있더군요. 차라리 다시 만나지 말걸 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때마침 여자친구는 테이블로 오고 있었고 저는 곧장 일어서서 나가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로는 깨끗이 잊었고 모든 연락을 차단하고 일에만 집중해서 살았습니다. 아무쪼록 저는 그 계기로 여자에 대한 혐오증이 생겨버렸고 결혼을 절대 하지 말아야겠다 라고 생각하고 살았습니다. 그 결과 결혼을 하고 평범한 삶을 사는 데는 실패를 했지만 사업이 연쇄적으로 잘 된 덕분에 또래 누구보다도 성공한 삶을 살고 있었죠. 그렇게 저는 마음도 점점 안정을 찾아갔고 새로 런칭한 레스토랑에서 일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엄청 미인의 여자들이 가게로 들어오더라고요. 저는 반갑게 인사를 하면서 테이블로 안내를 하는데 그 일행 중에 한 명이 제 이름을 부르면서 혹시 재호씨 아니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얼굴을 봤더니 친구놈의 여자친구였습니다. 몇 년이 지났지만 워낙 미인이었기에 바로 알겠더라고요. 끼리끼리 논다더니 미인들끼리 노는구나 싶었죠. 근데 그런 미인들 중에서도 사실 제일 예쁘더군요. 아무튼 그녀의 주변 친구들이 아는 분이냐고 물어댔고 그녀는 예전에 알게 된 분이라며 혹시 여기도 새로 오픈한 곳이냐고 묻더라고요. 저는 맞다고 대답을 했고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 젊은 나이에 이렇게 좋은 자리에 큰 레스토랑을 열었냐면서 다들 놀라워하는데 괜히 익숙하더군요. 그래서 즐거운 시간 보내라고 하고는 뭔가 잘난 척이 하고 싶었던 건지 비싼 와인을 서비스로 내주었죠.
그렇게 그날 이후로 그녀는 이따금씩 저의 레스토랑에 찾아오고는 했고 가벼운 인사들만 나눴습니다. 그러다 점심 식사를 마치고 나가면서 오늘 저녁에 술이나 한잔 할까요? 라고 묻더라고요. 저는 갑자기 그런 제안을 받자 뭐 하는 거지 싶었는데 본인도 그때 만나던 친구놈과 헤어졌다며 시간 괜찮으면 연락하라면서 명함을 주고 나가더라고요. 내가 왜 너랑 술을 먹냐고 생각은 했지만 행동은 달랐죠. 연예인보다 더 예쁜 미인이 술을 먹자고 하는데 라는 생각도 들었고 사실 그 친구놈이랑 그 사건이 있고 나서 어떻게 됐는지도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저녁 근사한 곳에 약속 장소를 잡고 저는 신나는 기분으로 나갔습니다. 그녀는 점심때와는 다른 여성스러운 복장으로 제가 있는 곳으로 다가오는데 진짜 선녀 같다랄까. 후광이 비치는 게 이런 거구나 싶었습니다. 넋을 놓고 있다가 저희는 그렇게 식사를 하면서 술을 마시기 시작했죠. 그래서 저는 머쓱하게 그동안 잘 지내셨냐고 물었고 그녀는 종종 보시면서 처음 물어보시네요. 라면서 웃는데 솔직히 그 미소에 가슴이 두근거릴 정도였습니다. 예전에 여행 갔을 때도 이렇게 예뻤었나 싶었는데 생각해보니 그때는 웃지도 않고 기분이 안 좋아 보였었죠. 아무쪼록 이런저런 사소한 잡담을 나누면서 술을 마셨고 어느 정도 술이 취해 갈 때쯤 제가 진짜 궁금했었던 걸 저는 물었습니다. 그때 여행 갔을 때 친구놈이 그런 짓 한 거 알았냐고 물어보니 바람기가 너무나도 심한 사람이어서 헤어지려고 마음 먹고 있었기 때문에 상처가 되긴 했지만 그냥 그러려니 했고 그날 이후로 바로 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뭔가 이상하긴 하더라고요. 여자친구를 다시 만날 당시에 친구놈이 여자친구가 연락하는 거 불편하다고 했는데 그새 다른 여자친구가 생겼었던 건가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차피 그런 건 중요한 건 아니었고 서로가 그때 일을 꺼내봤자 기분이 좋지 않아서 넘어갔죠. 그렇게 그녀와 술을 마시고 저희는 훨씬 더 가까워졌고 몇 번을 더 만나다 보니 저는 그녀 덕분에 점점 제 아픔이 치유가 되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녀도 처음보다 훨씬 더 미소가 많아졌고 서로가 행복한 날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결국 저는 그동안의 상처를 지우기로 하고 큰 용기를 내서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많이 당황을 했고 제 예상과는 달리 거절을 했습니다. 정말 마음이 아팠죠.
얼마나 큰 용기를 낸 건데 행복해 보였던 그녀가 거절을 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날부터는 또다시 저는 암울한 하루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출근을 해서도 가식적인 미소로 손님들을 상대할 뿐 또 다시 큰 상처가 저를 마구 쑤셔댔죠. 그렇게 며칠이 지나가던 날 그녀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지금 술이 너무 취해서 그런데 데리러 와줄 수 있겠냐고 하더라고요. 저는 너무 설레는 마음으로 미친 듯이 그녀가 있는 곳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렇게 집으로 데려다 주려고 하는데 한 잔만 더 마시자고 하더군요. 그래서 다른 술집으로 자리를 옮겼고 저는 너무 설레는 마음을 진정시키고 싶어서 술을 엄청 빨리 마시게 되었죠. 그렇게 서로가 술을 마시다 갑자기 대뜸 그녀가 울더라고요. 저는 제가 술에 취해서 알딸딸한 상태였기에 꿈을 꾸는 건가 싶고 너무 당황했습니다. 아니, 고백을 거절당한 건 저인데 왜 우세요? 라고 하니까 대답을 하지 않고 울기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실컷 울라고 내버려뒀죠. 한참을 울다가 그녀는 입을 열었습니다. 솔직하게 고백하고 싶은 게 있다고 했습니다. 친구놈과는 사실 헤어진 게 아니고 결혼을 했고 지금도 같이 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소리인가 싶어서 벙쪄서 듣고 있는데 말을 이어 나가더군요. 사실 제게 의도적으로 접근을 했었다고 합니다. 본인의 의지는 아니었고 남편이라는 친구놈이 사업이 망하게 되면서 제게 돈을 뜯어내자고 접근해보라고 시켰답니다. 그때는 그녀도 도저히 그딴 짓을 할 수가 없어서 절대 못한다고 버텼지만 그동안 잘못된 만남으로 길들여지던 그녀는 결국 남편의 성화에 못 이겨 제게 접근을 했답니다. 그렇다고 처음 만난 것부터가 의도적인 건 아니었고 그때 만난 걸 남편에게 말했더니 남편이 제 뒷조사를 했고 이렇게 계획을 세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는 저를 만나는 동안 자신이 너무 잘못된 삶을 살아왔다고 많이 느꼈다고 합니다. 못된 생각으로 접근한 건 맞지만 저와 있을 때면 이런 게 연애를 하는 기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 자신도 모르게 점점 제게 진심으로 마음을 주고 있었다네요. 그런데 그런 나쁜 의도로 접근한 자신에게 고백을 하니까 너무 당황하게 됐고 거절을 할 수밖에 없었답니다. 그러면서 펑펑 우는데 남편을 만나기 전으로 돌아갔으면 자신이 이렇게 살지 않았을 거라며 말하는데 너무 가여워 보여서 아무 말 없이 안아줬고 이제는 제가 행복하게 해줄 테니 그 친구놈과는 정리를 하는 게 어떻겠냐고 했더니 본인이 이런 말도 안 되는 짓을 했는데 믿어줄 수 있겠냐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희는 서로의 사랑을 확인한 뒤로 그녀는 그 친구놈과 이혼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저희 집에서 그녀와 저는 사랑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근데 방문을 부수는 소리가 들리더군요. 저희 집이 주택가여서 창문을 깨고 넘어 들어와서 방문을 부숴버리고는 친구가 들어왔습니다. 그녀는 놀라서 소리를 질러댔고 그 친구놈은 제게 뛰어들어서 한참 동안을 싸웠습니다. 그러다 경찰이 도착하게 됐고 그 상황은 정리가 되었죠. 친구였던 그놈은 아내였던 그녀가 마음이 달라져서 이혼을 하게 되자 앙심을 품고 미행을 했던 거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집에 몰래 들어오게 된 거였죠. 그 결과 친구놈은 곧바로 주거 침입에 이어 폭행죄로 유치장 신세가 되었는데 사실 이 인간을 어떻게 해야 할지가 고민입니다. 뭔가 법적으로 지나치게 처벌하려고 하면 왠지 저와 그녀에게 보복을 할까봐 그런 게 걱정이 되기 때문이죠. 이런 막무가내인 놈을 어떻게 처리를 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돈이고 뭐고 다른 건 솔직히 다 필요 없습니다. 이제는 제 곁에 있는 그녀만 행복하고 안전할 수만 있다면 더 바라는 게 없죠. 부디 좋은 방법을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